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청북도 시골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특별한 시골집 한 채를 좀 보도록 할게요. 산도 멋지죠. 오늘 보려고 하는 집은 아 이렇게 작은 전원주택도 있구나라는 집을 보도록 할게요. 처음에는 농막인 줄 알았는데 전원주택이 보니까 옥수수도 크고, 처음에는 농막도 요즘에는 전원주택 스타일처럼 잘 나와요. 근데 이게 뭘까 했는데 전원주택 말고 농막 스타일에 해당되는 미니 전원주택이에요. 평수는 한 열 평인데 그래도 한 오천만 원 들었대요. 그래서 이렇게 작게 집 지어가지고 현금 들고 사는 것도 괜찮죠. 뒤에는 이렇게 야산이 있고 집이 있고, 근데 동네 사람이라는데 빈집이라고 하더라고요. 살다가 떠났대요. 옆에 있는 재밌는 집도 한번 보세요. 옛날 집. 저 창문이 창문. 창문이 쭉 깔려 있는 거 보이시죠? 야, 참 특이한 풍경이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